썰그.
저희 반에는 일진 오빠빽 믿고 나대는 애가 있습니다. 뭐만 하면 갑질을 하는 애가 있는데요. 하지만 그놈의 일진 오빠 때문에 반에서 일진 애들도 이 친구에게 사과해야 하는 일도 있었습니다.
정연아, 너 이따 편의점 갈 거지?
응? 아, 안 갈라고.
그냥 좀 가라. 나 초코우유 마시고 싶어, 초코우유. 2+1 있으니까 너 그거 사서 나 하나만 줘라.
아, 근데 그냥 안 갈라고. 나가기 좀 그래서.
그냥 좀 사와. 눈치 뭐야, 뭐야. 내가 사달라 하면 사주는 게 좋지 않을까? 너 나 누군지 알잖아. 그럼 우리 오빠도 누군지 알지 않을까?
아, 그래, 알았어. 이번만이다. 시키지 마라, 이제.
응, 고마워.
이런 게 있는가 하면 또.
나는 저런 공부만 하는 애들은 왜 학교 다니나 싶어. 인기도 없어가지고 아무한테도 관심 못 받고. 저런 애들은 나 같은 인싸 진짜 부러워할 듯. 속으로 얼마나 학교가 싫겠어. 남자애들한테 관심도 못 받고. 으유, 불쌍해.
야, 너무하잖아. 그만해. 다 들린다고. 얘가 뭘 잘못했다고 심술이야?
그냥 한심하길래 충고해준 거지, 충고. 그리고 니 뭔데 기어오르냐? 너 우리 오빠 몰라? 우리 오빠 모르면 이 학교에서 간첩인데. 이따 학교 끝나고 누구한테 연락 오는지 확인 꼭 해봐. 알았냐?
뭐라는 거야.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충격적인 건 그 뒤로 김일진에게 뭐라고 한 제 친구가 큰 일을 당한 거였는데요. 그건 바로 누구지?
나 김일진 오빠인데 무슨 깡으로 나대냐니?
아, 그게 아니고 일진이가 너무 말을 심하게 해서요.
니 내가 내일 학교까지 찾아가 줄까? 말대꾸하지 마!
죄송합니다.
내일 당장 애들 다 보는 앞에서 일진이한테 사과해. 알았어?
네. 일진아, 어제는 미안해.
<laughs> 바로 사과할 거면서 그렇게 왜 기어올라? 우리 오빠가 무섭긴 하구나?
미안, 나 이제 가볼게.
어? 가긴 어딜 가? 야, 너 이제 쟤랑 놀지 마.
뭐래, 그건 좀 그렇잖아.
응? 우리 오빠 다시 부를까?
야, 그만해. 그냥 가자, 수정아.
정연, 정연, 뭐야? 설마 너도 지금 나한테 기어오르는 거야? 너 우리 오빠 몰라? 우리 오빠 감당하겠어?
하, 그냥 가자. 뭐야, 46개 나와 있어.
김일진 오빠다. 읽어라.
하, 엄마, 김일진 알던가? 어. 왜 그때 우리 사진관에서 가족사진 찍었잖아. 아, 그래? 걔네 오빠 어때? 무섭게 생겼어? 응? 웬 오빠? 걔 외동이야.
뭐라고? 이게 무슨 소리야? 외동이라니. 외동이 외동이지 뭘 뭔 소리야. 요즘 외동 흔해. 아니 그게 아니고 외동 확실해? 누가 그래? 걔네 니랑 같은 반의 엄마잖니. 그래서 가족사진 찍어주고 수다 좀 떨었지. 그러다 들었어. 왜? 하, 고마워 엄마. 응? 뭐가?
야, 니 왜 씹냐? 니 오늘 안까지 답장 안 하면 우리 오빠가 학교 찾아온대.
오라 해.
뭐? 야, 너 이제 끝났어. 어? 너 딱 기다려. 니 우리 오빠 소문 모르냐?
어, 알지. 오직의 일진이라며. 근데 그거 소문 아니냐? 여기서 실제로 본 사람 있어?
뭐래? <laughs> 어제 니한테 카톡까지 한 거 모르냐?
야, 그만해. 너 큰일 나. 얼른 사과하고 그냥 넘어가자. 어? 아, 걱정 마. 쟤 오빠 없어. 쟤 외동이야.
뭐래? 어? 얘가 미쳤나? 너 뭐하냐? 쇼쇼쇼 하냐? 어, 얘가 무서워서 미쳤나 보네. 얘들아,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알지?
야, 니 썰그 사진관에서 가족사진 찍었잖아. 그거 우리 엄마가 하는 곳인데 니네 엄마가 니 외동이라던데? 가족사진도 니밖에 없고. 뭐냐?
아니, 그거. 아! 야, 니 비번 뭐냐? 뭐래? 너 이거 그럼 신고한다? 웃기고 있네. 니가 갑질한 거 다 신고해줘? 뭐냐고? 4, 5, 6, 7? 단순 무식한 놈. 야, 이거 뭐냐? 이 카톡 계정 두 개로 오빠인 척하고 나한테 보냈던 거였네, 예전에. 야, 김수정, 니도야.
아? 미친. 야, 니 이거 뭐냐?
야, 오빠인 척하고 보내니까 좋냐? 좋냐고!
와, 니 소름 돋는다. 니 완전 열등감 덩어리 아니냐? 아, 쟤도 참 불쌍해. 나는 저런 열등감 덩어리들은 왜 학교 다니나 싶어. 인기도 없어서 일진 오빠 있는 척하고 허언증 없으면 친구도 못 사귀고. 쟤는 나같이 진짜 친구 있는 애들 진짜 부러워할 듯. 속으로 학교가 얼마나 가기 싫겠어. 친구 하나 없어서.
이씨.
어? 어디가?
화장실 갔거든?
응? 편의점 아니고?
편의점을 왜 가? 화장실 가는 거거든?
어휴, 눈치 없냐?
뭐?
2+1 초코우유 좀 사와라. 저번엔 내가 산 거 기억하지?
야, 사오는 김에 나도 예전에 억지로 사줬으니까 내 것도 사와.
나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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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! 아!
이렇게 지금까지도 아무도 김일진과 친구로 지내지 않습니다. 자업자득이죠. 봐줄라 해도 이 영상에 다 못 담을 정도로 너무 악질이었거든요. 그런데 진짜 2년 동안 오빠 있는 척 한 건 정말 너무 소름이네요. 여러분들 주위엔 이런 허언증 친구 있나요? 그렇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.